박종땡 해병아, 니를 잊지 못한다. 얼마 전에 유튜브 영상에 나왔다고 연락해줬었지. 고맙고 너가 그때 나한테 먼저 전역한다고 놀리고 갔던 거 절대 잊지 못하겠다. 어이 아세이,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 제가 바로 그 두 번째 해당하는 최악의 케이스에 당첨이 되었었어요. 에이, 그래도 해병대 자체에서 해군 의무병이면 더 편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어요. 안녕하세요, 투윤대디입니다. 최근에 여러 젊은 층 구독자분들께서 동기부여 영상을 요청하시길래 제가 이렇게 남들과는 조금 달리 특별한 군생활을 했던 경험으로 제가 얻었던 제 삶의 첫 번째 자존감을 높이게 된 사례를 이야기로 풀어보고자 하는데요. 저는 원래 이제 과거에 학창시절부터 공부도 좀 싫어했고 친구들과 놀거나 연애하는 것만 <laughs> 좋아했던 철부지였습니다. 초등학생 시절부터는 운동에는 좀 특화되어 있었어요. 이제 공부는 전혀 못했지만 저희 아버지께서 운동하셨던 분이라서 그런지 저 역시 늘 체육 관련된 시간이 있으면 줄넘기나 턱걸이, 달리기, 그 외 등등 빠짐없이 참여해서 수상하기도 했고 좀 별난 성격으로 아이들이랑 자주 싸우기도 했어요. 특히 저희 초등학교 시절은 피구를 자주 했었는데 자부하는데 피구는 거의 전교 1등이었습니다. 제가 잘하고 싶은 게 있으면 좀 집요했던 성격이라 한창 피구가 유행할 때 남들보다 강한 슛을 좀 던지고 싶어서 엄마한테 피구공 사달라고 졸라서 용돈을 받아서 문구점에서 이제 배구공 하나 사서 맨날 아파트 수도가 쪽에서 아파트 벽에다가 공 던지기 연습을 늘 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데요. 아무튼 그런 초등학교 시절을 거쳐서 중학교 때부터는 온라인 게임에 중독되어 좀 빠져 있었고 중3 때부터는 연애에 빠져 군대 가기 전까지를 거치다 보니까 제 생활 자체에 제 스스로 자존감이 좀 많이 낮아졌었어요. 그 외에 자존감이 낮아졌던 계기들도 좀 많고, 제가 30, 40대 되면서 어떤 회사에서 월급 200만 원 정도만 받으면서 결혼만 해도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학창시절을 보냈던 것 같아요. 참 바보 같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저희 학창시절을 되돌아보면 공부를 잘해야 좋은 직장 가지고 성공한다는 인식이 당연했던 시절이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자존감이 좀 낮았지만 학창시절을 되돌아보면 공부는 싫고 그래도 꼴의 남자라고 막 몸 만들고 운동하는 데는 관심이 있어서 체력 기르고 운동하는 시간도 좀 자주 보냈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엉망입니다. 아이가 태어난 뒤로 운동을 한 번도 못했어요. <laughs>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 건 20살이 되던 1월 1일 날이 기억나는데 그 당시에 집에서 던전앤파이터라는 게임을 하고 있었고 그 당시에 <laughs> 이미 일어나지도 않았던 일에 걱정을 하고 한없이 바보 같은 생각을 했었어요. 어떤 생각을 했냐면, 20살이 되었으니 아, 군대 가야 되네. 군대 가면 여자친구랑 헤어져야 되네. 라면서 종일 일어나지도 않은 미래를 걱정했던 기억이 납니다. 군대 영장도 안 나왔는데 그냥 20살이 되던 1월 1일이 되자마자 그랬던 저를 생각하면 지금도 참 바보 같네요. <laughs> 그 당시에 그리고 제가 군대에 대한 환상이 너무 컸어요. 그냥 군대라고 하면 영화 실미도 아시죠? 실미도처럼 다 그런 훈련 받는 줄 알았던 바보 같은 생각을 했었죠. 뭐 군대 가면 죽을 수 있는 거 아닐까? 훈련하다가 몸이 크게 다치는 거 아닐까? 엄청 힘든 훈련 때문에 너무 괴로운 건 아닐까? 뭐 이런 걱정을 했었어요. 이렇게 바보 같은 생각을 하고 그만큼 자존감이 낮았었겠죠. 저는 이제 제 친구랑 함께 해군에 지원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해군을 갔던 이유도 부산에 살았던 저로서는 평상시에 수영도 좀 잘하는 편이었고, 해군 부대 지역 특성상 부산이랑 좀 가까운 부대에 들어갈 확률도 높다고 생각을 했고, 해군이면 군생활이 2달이 더 길지만 정기외박을 자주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해군으로 입대를 했어요. 그때 친구와 저는 꼭 같은 부대로 가길 바라면서 군대에서마저 좀 철딱서니 없던 훈련소 생활을 했었습니다. 해군이랑 해병대는 아시겠지만 DI 훈육 교관이 훈련을 진행하기 때문에 군기가 매우 빡세요. 그래서 그 친구와 장난치다가 막 훈련소에서 DI한테 프론트 킥 제법 맞았던 기억이 나요. <laughs> 그때 저는 희망 주특기 병과를 쓸 때 편한 보직을 좀 하고 싶어서 의무병으로 지원을 했었는데 앞으로 일어날 좌절은 생각도 못하고 그냥 의무병에 지원을 했었습니다. 다행히 의무병을 지원을 했는데 의무병으로 채택이 됐어요. 기초군사훈련을 받고 일반 보직들은 대부분 바로 실무로 바로 배치되고요. 의무병으로 선발된 병사들은 의무 후반기 교육을 따로 받았던 기억이 나는데, 후반기 교육이 끝날 때쯤에는 자대 배치를 하잖아요. 그때 엄청 충격받은 기억이 있어요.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해병대는 해군 소속의 특수목적 상륙군이죠. 그래서 해병대는 의무병이 없습니다. 해군에서 의무보직이 투입이 돼요. 자대를 제가 해병대로 배속이 되는 거였는데, 그때 제가 마음속으로 생각을 뭐라고 했냐면, 에이, 그래도 해병대 자체에서 해군 의무병이면 더 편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어요. 해군 의무병이 해병대로 배속되는 경우가 두 가지 케이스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말 그대로 해병대 내에 있는 병원이나 연대 의무병 또는 그 외 말 그대로 의무병으로 파견될 경우에는 진짜 말 그대로 꿀 빠는 보직을 수행하는 의무병들이 있고요. 주로 아픈 구급 환자에 대한 대처랑 앰뷸런스 타고 훈련을 지원 가는 경우가 주 임무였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의무에 소속된 해병대 수송병은 엄청 편한 보직이었어요. 그냥 앰뷸런스 운전만 하던 엄청난 재수 좋은 보직이었고요. 두 번째, 이게 바로 재수 없는 경우입니다. 해병대 보병대대에 소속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최악의 의무병이거든요. 이유는 말 그대로 보병들의 역할은 말 안 해도 아실 거예요. 보병들이 실제로 전투에 참여하게 되면 그 보병들이 하는 역할 내에서 긴급수송이나 응급처치를 해야 되는 게 보병대대 의무병의 역할이었기 때문에 그 담당 보병과 아예 똑같은 훈련을 하며 똑같은 해병 기수를 받고 전투복이랑 모든 생활도 똑같이 받고 똑같은 병영 규율을 지키면서 생활을 하면서 훈련을 하더라도 똑같은 훈련을 하면서 아무래도 의무병이기 때문에 인명구조와 구급기술을 보유한 보병이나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다른 게 또 있다면 지급 병기가 다른 일반 보병은 K2 소총을 쓸 때 저희는 기동력이 좀 더 좋은 K1을 썼어요. 예외 없습니다. 해병대는 수색대 제외하고 일반 보병대대에서는 유격이랑 공수, 기습특공 이렇게 있는데 저는 유격대대라 특성화가 레펠이에요. 분기별 레펠도 하고 행군도 똑같이 다 하고 사격도 똑같이 다 하고 모든 걸 똑같이 다 하는데 해군으로 입대했으니 아무리 해병대 기수를 받고 생활을 똑같이 해도 군생활이 두 달이 더 길어요. 여기서 궁금하실 거예요. 해군으로 입대했으니까 군생활이 두 달이나 더 긴 만큼 휴가나 외박이 더 많냐고요? 아니에요. 그래서 최악으로 불쌍한 보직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제가 바로 그 두 번째에 해당하는 최악의 케이스에 당첨이 되었었어요. 오죽했으면 계급이 낮을 때는 깍듯이 존대하던 후임들이 말년이 되어서 나보다 먼저 전역한다고 놀리고 가던 기억도 선명합니다. 해병대가 해군보다 군생활 두 달 짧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반 해병들은 처음에는 저한테 되게 존대하고 깍듯이 했던 후임들도 <laughs> 전역할 때는 먼저 전역한다고 놀리고 갔었어요. 박종 땡 해병아, 니를 잊지 못한다. 얼마 전에 유튜브 영상에 나왔다고 연락해줬었지. 고맙고 너가 그때 나한테 먼저 전역한다고 놀리고 갔던 거 절대 잊지 못하겠다. 아무튼 저는 지금 해병대의 모든 병역 문화와 군가는 다 기억이 나는데 훈련소 때 배웠던 해군 군가는 딱 하나밖에 기억이 나지 않네요. 참 아이러니하죠. 전역 후에 해군 출신인 사람들을 만나면 되게 반가운데 막상 군대 얘기를 하면 해군에 대한 문화를 전혀 모르니까 대화할 게 없고, 그렇다고 또 전역하고 해병대 출신을 만나면 너무 반가운데 나는 입대를 해군으로 했으니 대화하기도 정말 애매하고 참 이거 어정쩡하죠. 그래서 모르는 사람이랑 군대 얘기 나오면 그냥 UDT 나왔어 라고 하면서 병사로 입대했었고 우리 동네 특공대라고 하고 넘어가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런 운이 정말 안 좋은 케이스로 자대를 배속을 받았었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일반 군대는 모두 실미도처럼 힘든 줄 알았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해병대는 얼마나 더 특수부대 같은 곳인 줄 알았겠어요. 물론 해병대 인정합니다. 멋진 부대예요. 저도 이곳에서 배우고 깨닫고 좋은 추억이 많아요. 근데 제가 당시에는 운이 안 좋았지만 제 인생에 있어서 엄청난 깨달음을 하나 얻는 계기와 긍정적인 마인드를 장착하는데 이 불쌍한 케이스가 오히려 제 삶에 있어서는 큰 도움이 됐던 기억이 나는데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해병대는 포항 1사단이 주로 훈련이랑 배속 파견 위주의 부대입니다. 그래서 전역할 때까지 계속 훈련만 계속했던 기억이 나는데, 제가 한 가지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첫 자대를 받고 화장실을 가는데 중앙근무자 선임 해병님이 저보고 어이 아세이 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세이는 해병대에서 신병을 칭하는 말인데 저를 보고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나요. 어이 아세이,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너무 무서웠어요. 이제 하지만 곧잘 적응하며 생활하는데 제가 느꼈던 거는 해병대라고 하면 모두 엄청난 체력을 자랑하고 몸도 전부 엄청 좋고 뭐 등등 제가 생각했던 것들이 있는데, 막상 이곳도 똑같은 사람들이 있는 곳이구나, 또는 해병대가 멋있어서 또는 강해지고 싶어서 지원해서 오는 사람들이 많아서 똑같은 사람이구나 라고 느꼈었어요. 다만 이 빡센 문화에서 적응해 나가면서 점차 점차 이제 좀 도끼를 가지고 만들어지는 그 해병들이구나 라고 많이 좀 느꼈었고, 첫 번째 제가 깨달았던 부분은 내가 겪어보지도 않고 걱정만 했네. 막상 보니까 생각했던 것처럼 막 무서운 곳은 아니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물론 후달릴 짬밥 때는, 이병 일병 때는 진짜 선임 눈치 보고 엄청 무서웠죠. 근데 제가 무서운 곳은 아니네 라고 얘기했던 개념은 아니고요. 다른 뜻으로 한 얘기인 거 아시겠죠? 물론 제가 한참 후달리는 짬밥일 때는 선임들이 저를 한창 아래로 보셔서 어떻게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랑 같은 부대를 나온 후임들이나 또 가까운 선임들, 뭐 이제 근기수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저는 이제 체력도 되게 좋은 편이었고 운동도 좀 잘했고 해서 늘 중대장님께서 야, 너가 체력 좋으니까 중대기수 앞에서 들고 달리기 해, 늘 이런 걸 시키고, 행군하다가 또 다른 해병들이 낙오하잖아요. 그러면 중대장이 또 저보고 그 낙오자 장비나 이제 군장까지 추가로 들쳐업고 훈련해라는 지시를 늘 하곤 했었어요. 가장 억울한 기억이 있는데, 나보다 후임들은 먼저 전역한 마당에 제가 전역하기 전 마지막 훈련이 과학화 KCTC 훈련이어서 참여를 했었거든요. 나는 정작 보직이 의무병이었는데 의무병 역할이란 건 1도 없었어요. <laughs> 그냥 <laughs> 그냥 훈련하면서 저도 총 쏘고 방어하고 다 했던 기억이 나요. 저는 전역하기 전이고 군생활이 2달 더 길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는 좀 열애해 줄 줄 알았거든요. 열애라고 해도 물론 저는 참여했을 겁니다. 근데 이제 부대 자체에서 먼저 열애해라는 말 따위는 안 해주더라고요. 그 과학화 훈련 당시에 기억이 나는 게 같은 중대 이병이 낙오를 해가지고 내가 그 낙오했던 이병의 장비까지 들쳐업고 행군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는 사실 너무 화가 났었던 기억이 나서 잊을 수가 없네요. 왜냐하면은 저는 이미 동기들은 먼저 전역을 하고 군생활 2달 더 남은 김에 이제 훈련을 하는데, 그나마 제가 혜택을 받는다고 완전 무장을 안 맸어요. 그때 훈련하면서 완전 무장 안 맨 게 처음이었었거든요. 근데 이병이 나고 해가지고 제가 그걸까지 들쳐업었으니까 그 당시에는 되게 화가 났었죠. 참고로 그 중대장님께서 제가 유튜브 채널에 나오고 연락이 오셨었어요. <laughs> 박부땡 중대장님 혹시 보고 계십니까? 그때 저 엄청 화났었어요. 기억나시나요? 후임들은 전역한 마당에 마지막까지 KCTC 참여해서 훈련하는데 이제 낙오자 것까지 나보고 들으라고 했던 그런 중대장님이었습니다. 아무튼 저는 성격이 좀 솔직한 성격일 수도 있고 좀 미련한 성격일 수도 있는데, 짬이 차면 사실 열애도 좀 하고 훈련도 좀 편한 쪽으로 빠져야 되는데, 항상 저는 이왕 하는 거 내가 하기 귀찮아서 하는 다이어트 강제로 시켜준다 생각하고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단 한 번도 열애나 편한 쪽으로 꼼수 쓴 적이 없었어요. 좀 즐기면서 항상 임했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기억이 나는 게 대대장님께 직접 찾아뵙고 면담을 드렸었거든요. 어떤 내용으로 면담을 드렸었냐면, 저희 해군 의무병에서 이렇게 해병 대대로 착출되어 온 애들은 좀 불쌍합니다. 일반 해병보다 군생활도 2달이 더 긴데 그렇다고 해군 규정대로 외박을 자주 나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든 똑같은 생활을 해야 되는데 저희 같은 케이스는 좀 억울하다 보니 대대장님께서라도 저희 남은 후임들이 해군 규정만큼은 아니더라도 정기 외박을 허락해 달라는 듯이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전하고 전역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전역을 하고 부대에 전화를 한번 해봤거든요. 지켜지진 않았더라고요. 좀 아쉬웠어요. 좀 특별한 케이스라서 생소하신 군 이야기였을 텐데 좀 재밌지 않나요? 근데 저는 이 경험을 계기로 제 인생에서 가장 크게 느끼고 신념으로 살아가는 첫 번째가, 내가 겪어보지도 않고 걱정부터 하는 건 진짜 바보 같은 거구나. 겪기 전에 걱정했던 것들 막상 겪어보면 생각처럼 그리 어려운 것들이 아니구나 라는 것들을 느꼈었어요. 이게 제 삶의 철학 중에 하나로 아직도 자리 잡고 있어요. 어때요? 제가 대화를 재미있게 하는 재주가 좀 없지만 좀 생소한 군생활 케이스라 흥미는 좀 있지 않았나요? 요즘 동기부여 관련 영상들을 찍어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고민을 좀 하다가 그래도 군생활 이야기를 통해서 풀면 재미있을 것 같아서 제 삶의 한 가지 철학을